나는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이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번 달의 생활 말씀은 바오로 사도가 코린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에서 발췌했습니다. 당시 바오로 사도는 에페소에 있었는데 이 구절을 통해 그 무렵 코린토의 그리스 출신 그리스도인 공동체에서 발생한 문제들에 대해 일련의 해답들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코린토는 그 시대의 상업 중심지로서 커다란 국제도시였고 아프로디테 신전이 유명했는데 더불어 부패의 온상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당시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 원래 이교를 믿다가 그 몇 해 전 바오로 사도의 설교를 듣고 그리스도교 신앙으로 개종한 이들입니다. 그 즈음 이 공동체를 분열시켰던 쟁점 중의 하나는 이교의 예식에서 우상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던 동물의 고기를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자유에 대해 강조하면서 몇몇 선택들을 앞에 두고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폭넓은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특히 자유의 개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고자 했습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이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우상이란 없다는 것과 하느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우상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던 동물의 고기를 먹거나 먹지 않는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이러한 인식을 하지 못한 그리스도인, 곧 이러한 신앙 지식을 갖지 않는 사람과 마주할 때 발생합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태도로 말미암아 양심의 일말의 가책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과 사랑, 이 두 가지가 관건일 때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마땅히 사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사랑을 위해 자유 안에서 당신 스스로 종이 되신 것처럼 바오로 사도 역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면서까지 사랑을 선택하고자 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이 약한 형제, 양심의 가책을 쉽게 받는 사람, 그리고 사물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은 사람을 각별히 배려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렇게 하는 목적은 얻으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얻다라는 말은 복음의 선하고 아름다운 삶이 최대한 많은 이들에게 도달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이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끼아라 루빅의 다음과 같은 글도 이것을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었다면, 만일 우리가 그분이 되었다면 서로 갈라져 분열하는 것이나 서로 대립하는 생각들을 지니는 것은 그리스도를 분열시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일치를 깨는 위험이 있었을 때는 애덕을 지키기 위하여 자기 생각들을 내려놓을 것을 권하곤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때로는 어떤 특정한 사고방식이 가장 좋다는 것을 확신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이들과 이루는 관계에서 애덕을 지킬 수 있도록 때때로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는 것이 낫다고 제안하십니다. 곧 불일치 안에서 가장 완벽한 것보다는 다른 이들과의 일치 안에서 덜 완벽한 것이 낫다고 우리에게 제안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치를 깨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자신의 뜻을 굽히는 것이 물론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가장 바람직할 뿐 아니라 하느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독특한 방식 중 하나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일치에 대해 지니신 가장 참된 모습으로 일치를 보존하는 일이며 결과적으로 그 일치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행위가 됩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는 자유인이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베트남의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응우엔 반 투안 추기경은 13년간 감옥에서 지냈고 그중 9년은 독방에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러한 경험을 통해 참되고 사심 없는 사랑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에 대한 사랑의 응답을 하도록 영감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당시 반투안 주교는 수감 생활을 하는 동안 5명의 간수들에 의해 감시를 받았는데 감옥의 책임자들은 이 간수들이 반투안 주교에게 전염되곤 한다는 이유로 2주에 한 번씩 이들을 다른 조의 간수들과 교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원래의 간수들에게 계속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지 않을 경우 반투안 주교가 그 감옥의 모든 간수들을 전염시킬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반투안 추기경 자신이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는 간수들이 저하고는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간수들은 그저 네와 아니오라고만 대답했을 뿐입니다. 어느 날 밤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프란치스코야, 너는 아직 매우 부유하단다. 너는 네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을 지니고 있지. 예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도 그들을 사랑하렴. 그 다음 날부터 저는 그 간수들을 더욱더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소를 지으면서 그들과 친절한 말을 주고받으면서 그들 안에 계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차츰차츰 우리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반투안 주교는 그 간수들의 도움으로 나무 조각들과 철사줄로 십자가 목걸이를 만들어 목에 걸고 가슴에 십자가를 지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그 간수들과 자신 사이에 생긴 우정의 상징인 이 십자가 목걸이를 늘 목에 걸고 있었고 이것은 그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지속되었습니다.